환율이 천사백칠십 원까지 올랐습니다. 왜 이렇게 안 잡히는 겁니까?
수출 기업들이 달러를 한국에 안 들여오고 서학개미 열풍 때문입니다.
그게 왜 우리 탓이야?
야, 넌 미국 주식 얼마 샀어?
달러 약세인데 원화도 약세? 지금 한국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전 세계에는 수천조 원을 굴리는 외국인 투자자와 글로벌 펀드가 있습니다. 이들은 더 안전하고 이자를 잘 주는 나라로 이동해 수익을 챙겨가죠.
역시 미국이 제일 안전하고 이자도 잘 주지.
달러 강세란 전 세계 달러가 가장 안전한 미국으로 몰린다는 뜻입니다. 그러다 미국의 투자 매력이 떨어지면 자금은 그 즉시 다른 투자처를 찾아 움직이죠.
난 유럽.
난 성장률 높은 동남아.
일본은 제로금리라 별로고. 난 한국? 오, 쟤는 너무 불안하다.
나도 유럽. 달러 약세인데 원화도 약세다. 미국에서 빠져나온 달러가 한국으로는 들어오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정치, 경제, 외교, 지정학, 수많은 불확실성 속에서 한국을 피하는 이유는 복합적이지만 시장의 판단은 단순하죠. 지금 한국은 상대적으로 위험하다.
한국에 투자하면 이자 많이 줄게. 달러 들고 한국 와.
너네 금리 올리면 한국 경제 버티겠어? 부동산 자영업자들 바로 무너질 텐데? 달러로 우리 이자 줄 여력은 있고 환율을 잡으려면 금리를 올려 달러를 끌어와야 하는데 지금 한국은 금리만으로 환율을 못 잡는 상황. 근본적인 불확실성이 해소되지 않는 한 달러는 한국에 들어오지 않죠. 환율은 국제무역의 핵심 지표입니다.
똑같이 일 달러 팔았는데 천삼백 원 받던 걸 천오백 원 받네? 개이득?
천삼백 원에 사오던 기름을 천오백 원에 사와야 한다고? 판매가도 올릴 수밖에.
물건 가격 실화냐?
환율이 상승하면 수출 기업엔 호재, 수입 기업과 국민에게는 악재죠. 다만 환율이 과하게 오르면 수출 호재를 넘어 외교 금융 리스크가 터지기 시작합니다.
너 내가 환율 올리지 말랬지. 환율이 더 올랐네? 너네만 수출 잘하려고 일부러 돈 풀어서 환율 조작한 거 아니냐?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해?
미국은 자국과의 무역에서 상대국이 환율을 인위적으로 건드려 미국에 손해를 준다고 판단하면 환율 조작국 제재를 걸 수 있습니다. 지정되는 순간 환율, 금융, 무역 정책은 사실상 미국의 승인 아래 움직이게 되며 경제 주권이 흔들리게 됩니다. 한국이 진짜 의도했든 안 했든 트럼프는 이 카드를 한국을 압박할 수 있는 최고의 협상 무기로 사용하죠.
환율이 오르는 이유는 수출 기업들이 달러를 안 갖고 들어오고 있으며 서학개미 열풍 때문입니다. 수출 기업은 한국에 달러 안 갖고 오면 정책자금 제재하겠습니다. 그리고 서학개미 투자를 조장한 증권사도 조사하겠습니다.
아니 그게 왜 우리 탓이야? 너가 천오백억 달러 미국에 투자하라며. 환율이 이렇게 불안한데 천사백 원에 달러 팔고 들어왔다가 천오백 원에 다시 사서 미국으로 보내라고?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에서 수출기업 압박하면 누구 손해인지 알지?
정책 외교 불확실성은 말도 못하고 가장 만만한 게 우리지? 애초에 우리 돈으로 환율이 흔들릴 정도면 그 나라가 위기라는 뜻 아니냐?
결국 환율을 움직이는 건 전 세계 기관 투자자의 심리와 한국의 구조적 리스크입니다. 국내 기업, 국민만 압박한다고 잡히는 게 아니라 외국 자본의 신뢰가 돌아올 때 환율도 제자리를 찾아갑니다. 과연 환율은 언제쯤 안정될까요?